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느린 모티브라서 이렇게 천천히 해봤습니다. 네, 조금 한숨, 한 템포 줄이는 아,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이제 완연한 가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이제부터는 아, 약속한 대로 아, 유튜브를 꾸준히 좀 올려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좀 이따 촬영을 해서 어, 바로 올리려고 하는데요. 아, 좀 울림이 좀 좋은 곳, 어, 마치 목욕탕처럼 울림이 좀 좋은 곳을 찾아서 아, 노래를 그냥 쫙 불러가지고 아, 올려보겠습니다. 아, 기대해 주십시오. 첫 번째 곡은 아, 지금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나온 노래인데, 아, 이 곡이 원래는 그 레코드사나 이런 데서 어, 뺀지를, 뺀지를 당했습니다. 아, 거절을 당했다는 얘기죠. 아, 거절당해가지고 음반이 못 나올 뻔 하다가 우여곡절 끝에 나왔는데, 아, 이 곡이 이제 뭐 각종 드라마 오에스티나 이런 데에 꼽히면서 아, 좋은 반응을 일으켰던 그런 곡입니다. 많은 가수들이 또 리메이크도 하고 해외에 있는 가수 조-, 또, 또한, 어, 리메이크를 했던, 아, 그런 커버를 했던 그런 곡입니다. 우리나라도 대표적으로 최백호 선배님, 또 뭐 여자 가수들도 몇 명 있고 남자 가수들도 몇 명 있었어요. 아, 그 노래 저도 좋아하는 노래고, 또 이 가을이 되니까 좀 왠지 좀 마음도 좀 쓸쓸해지고 그래서 그 곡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아, 제가 얘기한 거에 힌트가 있네요. 노래 제목이. 아, <laughs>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어, 또 많은, 어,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어, 그래야 또 제가 생명력을 가지고, 어, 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아무튼 그 노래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거의 십팔 번 같이 이렇게 되어, 십팔 번 <laughs> 야, 그런 식으로 이렇게 노래도 가끔 하고 그래요. 아, 근데 이제 그 노래를 처음 곡으로 선정한 이유가, 어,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부활에 들어갔을 때 사랑할수록이라는 곡이 사실 여러 레코드사나 기획사에서 퇴짜를 맞았던 그랬던 상황이었었거든요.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도레미 레코드사라는 곳에서 그것을, 그 곡을 선택해서, 어, 대박이 났었습니다.
어, 그런 저의 출발점이 그런 사, 그런 어떤 상황과 또 이 곡의 상황이 지금 부를 곡의 상황이 너무나 같기 때문에 제가 그 곡을 한번 스타트 출발 선상에서 미신 아닌 미신으로 그 곡을 한번, 어, 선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이고, 많이, 어, 시청해 주시고요. 어, 일주일에 한 곡을 올릴까 또 몇 곡을 올릴까 이제 고민 중인데 더 많이 올리면 또 더 많이 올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왜 영상을 이렇게 야산에서 찍냐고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 저희 집 뒷산이에요. 저희 집. 그래서 이제 좋은 공기를 마시고, 어, 심호흡 한번 하고 그러고 나가려고 이렇게 잠깐 들렀습니다. 어, 옷은 이렇게 이걸 입고 등산복도 아닌. 아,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어, 쉼이 있는 하루, 그리고 여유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좀 이따가, 어, 저의 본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동굴 많이 있는 왕왕왕왕 울리는 울림이 있는 그 한 번에 그냥 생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감안해 주십시오. 이걸 뭐 그냥 뭐 라이브 콘-, 그 라이브 카페 와서 어느 가수가 노래 불렀다, 그래서 그 노래를 옆에서 듣는다라고 생각하시고, 아, 그렇게 들어봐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